자, 기마대 원앙이에요. 자, 우리 그 진마지구의 조를 열고 어, 거의 정석화 돼 있죠. 진마 후에 예, 자, 면포고요. 자, 양찾기를 열고 그렇다면은 아, 이거는 그 터프하게, 자, 터프하게 차가 한번 나가고 싶네요. 아, 오물인군요. 그 차후에 그 양기상 형태 보시는 것 같은데. 자, 기상 차고 나서 아, 그런가? 뭐 마치 그 예상했다 그런가? 그 저는 일단 그 우진을 그 약점 삼아 가지고 공략을 좀 해봐요. 이러면은 그 차죠. 기본이 그 차죠. 그 약간 좀 참신한 발상. 그 원래 그 목적이요. 그 아닙니다. 자, 상대 이선 갈간지 하다가 이거는 <clears throat> 자, 중포 전략 가보겠습니다. 그러네요. 그 귀상이죠. 자, 그림이 딱 그 나오지 않습니까? 좋아요. 자, 상대 차를 걸고 나서 그 무엇보다 차가 일단 소중했을 때 맞아요. 자, 이게 차이점이 그 뭐냐 보세요. 야, 그 저도 무심결에 그 돈인데 차이점이 그 뭐예요? 그 누가 봐도 그 열고 싶지 않습니까? 여기서 그 다만수가 핵심이 되는 게 그 이겁니다. 차를 걸면은 어? 그 차를 그 취하면요. 그 중요한 게 장군이 성립이 되고, 이 보세요. 그 대차가 맞긴 맞습니다. 예, 맞아요. 근데 자, 장군이 그 나오느냐? 그 나오지 않냐? 그런 그 차이가 좀 되고요. 장군 후에 그 중요한 게 여기서 어 중요한 게 그 상대차가 고립입니다. 여기는 자, 지금 그 이 자리는 자, 우리 세계에서 버무다 삼각지대 차에 이렇게 무덤이랍니다. <clears throat> 그 뭔가 그 상대분 그 감지를 좀 해야 되는데 아, 이거는 일단 받아줘요. 자, 마가 조리를 그 잡는다. 어, 받아줘요. 그리고 그 근데 그 받아주긴 했는데 그 발을 이렇게 넘겼어도 아, 참 괜찮아 보였는데 그 나중에 말입니다. 우리 차가 그 끼우는 수단이 성립이 됐고요. 아니 그렇지. 그 당장 그 넘는 게 너무 싫, 싫으니까. 자, 포다리 그 놓기 해서 일단 그 맞아. 자, 이제는 자, 여기 차의 이렇게 운명이 그 어찌 될까 고심을 그 안 할 수 없죠. 포를 그 넘는 자체가 이거 그 자체가 상대차가 자, 그롭깁니다. 자, 지금 가능하죠? 자, 그레이시 가문의 주짓수 블랙벨트 이창원. 자, guillotine choke 들어갈 텐데 자, 하포냐 살을 이렇게 가만히 올리느냐 그 선택인데 뭘 둬도요? 크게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guillotine choke 들어가죠? 어? 자, 우리 차는 자, 우리 차는 일단 소중하니까 예, 길게 한번 빠져봐요. 자, 우리 차는 일단 소중하니까 상대 차는 패배입니다. 수고했습니다.